예, 반갑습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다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 저희는 주일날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토요일날 잠깐 모여서 영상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예배 가운데 예배 드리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제 성경은 구약 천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보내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 모든 기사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던 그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 왕과 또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과 싸우는 바 너희 자손의 너희 손에 가진 병기를 내가 돌이킬 것이요 그들을 이 성 중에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노와 분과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이 성에 거주하는 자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그 후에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 대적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이 성에 거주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한 자는 살리니 그의 생명은 노략한 것 같이 얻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으로 향함은 복을 위함이 아니요 화를 위함이라. 이 성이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로 사르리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의 말씀은 남유다를 멸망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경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당했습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남유다만 남게 되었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는 멸망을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에게 경고를 하고 또 경고를 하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은 망하게 될 것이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지만 저들이 듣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갈대아인 바벨론 사람들이 성을 에워싸게 되고 그 에워싼 성을 통해서 이 백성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진노의 표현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 한 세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무서운 방법인데요. 염병과 칼과 기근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하지 않기 위해서 바벨론이 에워싸도 성문을 꽉 닫고 아주 철옹성처럼 그 안에서 버티는 거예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고 아무도 자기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거죠. 우리를 어느 누구도 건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염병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 전염병을 통해서, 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고, 또 한 가지 방법은 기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이 그 성을 에워싸고 있으니까 그들이 비축한 식량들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까지 어떻게 얼마만큼 오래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축해 놓은 비상식량, 화장지 한계가 있습니다. 한 달 갈까요? 두 달 갈까요? 아마 어쩌면 그것이 바닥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까지 그것을 이끌고 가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비를 내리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먹을 것이 바닥이 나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비참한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마지막은 칼로 그들을 붙이신다 그랬습니다. 바벨론의 이 군대를 통해서 온 성이 점령당하게 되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시드기야는 아주 비참하게 갈고리에 끌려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게 지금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예요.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거예요. 이 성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방법은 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 염병의 이 심판의 방법은 갑작스럽게 등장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그 백성에게 경고했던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레위기 이십육 장을 보면은 이 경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칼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너희의 배약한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붙일 것이며. 이미 이런 일들이, 배교의 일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시고 너희들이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는 방법, 너희를 경고하는 방법, 너희를 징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하나님의 사인인 거죠. 이것은 갑작스럽게 현대에 지금 오늘 우리에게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전염병은 고대로부터 특별히 출애굽 시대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경고의 표시로 사인으로 그 백성들에게 나타내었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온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에게 경고라는 겁니다. 이 세상과 여러분과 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거죠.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이 땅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 있음을, 빠르게 심판할 수 있음을, 죽음의 공포로 몰고 갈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허망한가를 우리가 지금 눈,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했을 건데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급속하게 온 세상으로 번져나갈까? 이게 정말 가능한 일입니까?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만한 그러한 전염병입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연합된 자들, 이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 이 세상에 전염된 자들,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사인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부인을 합니다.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야 그게 정통성 없는 나라죠. 그들은 특별히 하나님이 정해주신 예배의 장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음껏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멸망하고 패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무너지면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보면서도 그들은 그, 그들이 망하고 그렇게 잡혀가는 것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남유다였던 자기들, 정통성이 있었던 이 백성들, 예배가 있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배의 장소가 있었던 이들, 그리고 성전 예배를 드리고 때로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안식일도 거룩하게 지켰던 그들, 나름대로 종교 행사를 열심히 했던 그들이 망하고 멸망한다는 것은 불합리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의 축복된 백성인데 왜 우리가 멸망하고 왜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야 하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셔야 된다고 저들은 생각을 했어요. 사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심판보다는 축복을 기대했던 거죠. 근데 예레미야가 여러분 멸망합니다. 여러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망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레미야를 가만두지 않았어요. 그리고 때려서 감옥에 가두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세워서 자기들의 선지자, 옳은 선지자라고 유명한 선지자들이라고 서로 추켜 세웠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레미야 십칠 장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상태를 파악하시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십칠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매 위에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그랬습니다.
뭘, 뭘 한다고요? 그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들과 놀고 우상들에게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마음이 그곳에 우상 숭배의 장소에 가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어쩌면 이들은 예배의 장소에 와 있을 수 있습니다. 종교 행사에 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보시니까 그 마음과 생각은 우상 숭배의 자리에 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가 있다는 거예요. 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모양은 그럴듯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내, 내가 너희들 마음을 보니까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아닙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대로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우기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예배도 드리는데 이 종교 행사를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왜 우리에게 축복을 하시지 않습니까? 축복을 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엑스레이로 찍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각은 몸은 여기 와 있는데 생각은 다른 곳에 가 있다. 우상 숭배자의 자리에 가 있고 연락의 자리에 가 있고 욕망의 자리에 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 세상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니 오늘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시지 않았지만 각 가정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예배와 신앙생활은 어떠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저는 이 코로나 사건이 터지면서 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 공산주의 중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신다. 그 다음에 또 한국에 또 그 신천지가 코로나를 몰고 왔을 때 저는 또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중국도 심판하시지만 이단도 하나님 심판하시는구나.
그런데 그게 그냥 단순히 한 지역과 한 단체를 넘어서 지금은 미국과 전 세계와 전 인류에 대해서 이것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단, 단순히 한 민족에 관련된 이야기도 아니고 한 이단에 관련된 이야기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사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던 믿고 싶지 않든 간에 하나님께서 지, 지금 실제적으로 이 일들을 온 세계, 세계 안에 벌이고 계십니다. 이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메시지를 주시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살피라. 너희 예배의 모습을 살피라. 너희 신앙생활을 살피라. 예배당 안에서 이때 삶이 아니라 너의 예배당 밖에서, 가정에서의, 직장에서의 삶은 어떤 삶인가를 조용히 살펴보아라. 이 메시지를 저에게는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물어보죠. 마지막 때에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일 절은 조금 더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온역이, 온역이 있겠고, 이것은 전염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을 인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관장들 앞에 끌려가려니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온역, 전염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지금 이 상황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어쩌면 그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니고, 어쩌면 그 예배가 마당만 밟고 교회 마당만 밟고 가는 그런 예배 때문에 하나님이 싫증 내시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내쫓으신 것은 아닌지 두렵습니다. 우리 자신을 지금은 살펴봐야 될 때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장 십 절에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세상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우리 자신을 걱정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볼 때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거리를 지금 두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 자신을 살펴봐라. 종교 행사로 모이기 전에, 예배로 모이기 전에 내 자신은 어떻게 주님을 섬기고 있었는지, 또 어떻게 섬겨왔는지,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는지 생각해 보라고 우리에게 시간을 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 참 좋은 시간을 이제 가지게 될 겁니다. 많은 시간에 제한을 받습니다. 많은 만남의 제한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이 혼란의 시대에 마음껏 주님께 예배드렸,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교제했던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며 얼마나 큰 축복이었던가를 지금 이 순간 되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문제들이 빨리 속히 해결돼야 되겠지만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피며 우리 안에 무슨 죄가 있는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내놓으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은혜침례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 하나님 지켜주시고 당신의 능력의 팔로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보호하셨던 것처럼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또 주님의 얼굴을 보는 그날까지, 성도들의 얼굴을 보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